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지금 맛있는 목포 참조기 준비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백 마리 들어있다 해가지고 이렇게 백자가 써져 있고요. 어, 칠공칠 영진호에서 잡아왔습니다. 보시면 백미 박스 무게까지 해서 십칠 점 이 킬로그램, 생선 무게만 십오 점 팔 킬로그램, 마리수는 백 마리, 한 마리당 백삼십 그램에서 백팔십팔 그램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한 상자로 구매를 원하시면 칠십구만 원 주시면 되고요. 열 마리씩 하시면 택배비 포함해서 팔만 사천 원 주시면 됩니다. 스무 마리를 하신다면 십육만 사천 원 주시면 되겠지요. 자, 맨 위에 있는 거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십육 센티미터가량 나오고 있습니다. 작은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샘플로 엎은 거니까 줄이 안 맞춰져 있어요. 자, 작은 거 위에 올라와 있는 건데요. 자, 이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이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자, 이거 한번 더 볼게요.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삼에서 이십팔 센티미터가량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자, 선도 한번 볼까요? 아가미로 한번 보고요. 자, 자신 있으니까 모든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보이고요. 눈동자 보이고요. 고객님들 시장에 사실 때 이쪽은 보세요. 얼음이 닿아서 위에 얼음이 이렇게 싸졌잖아요. 얼음 때문에 눈동자가 약간 흐리고요. 위에 있는 것은 얼음이 안 닿기 때문에 지금 새카만 눈동자거든요. 아마 제가 얼음을 위에다 뿌려서 가게 되면 색깔이 약간 변한데 아마 냉동은 하얗거든요. 눈동자 자체가. 그렇게 보시면 해동해서 파는 것들이니까 잘 확인하시고, 제가 여러 가지 팁을 알려드렸잖아요. 어, 그렇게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 부분도 굉장히 오늘은 탄력이 있고 탱탱합니다. 자, 보세요. 탱탱하고요. 부분도 아주 노랗네요. 어, 선도가 이렇게 좋은 조기를 안 사시면 아마 제가 봤을 때 후회하실 것 같고요. 어, 명절 전에 몇 번 안 남았습니다. 조기배가 들어온 날. 매일 조, 이 조기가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발아조기는 위에는 크고 밑에는 작은 아이들은 날마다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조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이들 주문 주시고 또 제가 파는 것 중에 제일 좋았다고 <laughs> 하신 분들 계셨고요. 미리미리 선물도 하시고 명절에 쓰시고 제사 있을 때 쓰시고 또 애들 어린아이들 돌봐주는 할머니들 애들 구워주기 참 좋은 사이즈입니다. 열 마리에 팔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작년에 팔고 올해는 처음입니다. 이게 이름이 깡치인데요. 자, 먼저 이거 볼게요. 십칠 점 일 킬로그램, 실무게 십오 점 칠, 마리수는 백팔십구 마리입니다. 전에는 이백 마리 내외 뭐 백구십구 마리 들어있는데 조금 더 작으면 마리수는 많아요. 마리수가 작다는 얘기는 그만큼 사이즈가 크고 살이 올랐다는 얘기거든요. 이것은 이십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십구에서 이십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에서 꺼내든지 제일 아래에서 꺼내도 이것은 사이즈가 일정합니다. 집에서 드시기 딱 좋고요. 또 식당에서 필요하신 분 식당에서 딱 쓰기 좋은 크기.
자, 이런 거 보통 중국산 많이들 쓰시는데 국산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오늘 가격도 좋으니까. 한 상자는 삼십삼만 원, 반 상자는 십칠만 원 되겠습니다. 이렇게가 한 상자고요. 제가 여기도 미리 위에서 다 올려놨습니다. 자, 보세요. 어디 하나 색깔 하나 뭐 회색으로 변한 것들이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다이아몬드도 정확하게 박혀있죠. 국내산이 확실하고요. 목포 수협에서 경매받은, 아까 보여드렸죠. 영진호에서 제가 문의를 받아왔다고요. 이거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정말 이런 조기는 가정용이니까 가정이나 뭐 집에서 뭐 이 정도 드시면 되죠. 얼마큼 더 커야 됩니까? 아니면 뭐 사십만 원 이상 주고 드실 거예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사이즈 좋고 선도 좋고 가격도 착하고 좋으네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지금 풀치인데요. 보시면 가끔 전화가 왔었어요. 이거 좀 사고 싶다. 나는 없, 없는데, 음? 저는 이런 작은 거 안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주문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 이런 거 사이즈는 딱 젓갈용인 것 같아요. 가운데는 뭐 조림 다 해서 드시고 젓갈이 부족해서 조금 더 달라고 하신 분들, 제가 아주 잘하는 분, 그분 <laughs> 너무 제가 웃었는데 그렇게 드셔도 되고요. 사 센티미터 이상은 다 되네요. 보니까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뭐 밑에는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을 한 상자는 다 보내지가, 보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박스가 무게가 오버돼 버려요. 그래서 반 상자씩 해서 사만 원씩 드릴게요. 가격은 어디들 비교하셔도 제가 자신 있습니다. 오늘 경매 받은 거고요. 눈동자 보시고 먹갈치로 하시고, 젓갈이 저는 안 좋습니다. 그러면 대가리 띄고 말리세요. 말려서 꾸덕꾸덕 말려서 간장 졸이면서 드시면 너무 쫀득쫀득하니 쫄깃쫄깃하니 맛있거든요. 마른 반찬으로 써서 되니까 필요하신 분들 반상자 사만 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